<clears throat> 네, 오늘은 위의 적정분 제29 한번 해석 한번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위의 적정, 밑에는 위의가 그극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놨습니다. 위의 뭐 말을 뭐 의 이걸 한문으로 굳이 뭐 풀이해 보자면은 우리 불성은 위엄 있고 고요하고 고요하다. 이 불성을 가리킵니다. 우리 본바탕에 우리가 갖고 있는 불성, 모든 이 세상 모든 존재는 살아있는 것은 다 불성을 가지고 있죠. 그 불성을 말로서 표현을 하자니까 위엄 있고 묵직하이 적정, 고요하고 고요하다 그 말입니다. 한번 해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수보리야, 야규인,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은하되 말을 하되 여래가 양래 약거, 여래가 이 여래는 형상으로 여래가 아니고 우리 이제 불성을 말합니다. 불성, 우리가 갖고 있는 불성을 말합니다. 만약에 어떤 사람이 말을 하기를 여래가 양래 약거, 오거나 가거나 하며, 오거나 가거나 하며, 온다거나 간다거나, 혹 약자야과, 혹 앉는다거나 눕는다거나 고 하면 시인, 그 사람은 불의아, 내가 말한 바 뜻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니라.
그렇죠. 그 사람은, 어떤 사람은 여래를 형상으로만 보기 때문에 가거나 오거나 뭐 앉거나 눕는다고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죠. 그 외모만 이리 중요시 여기는 섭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만 보는 것입니다. 예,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내가 말하는 그 뜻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다. 아이고, 왜 그러냐 하면, 왜냐하면 여래라고 하는 것은 여래를 우리 형상으로 보면 안 됩니다. 불성입니다. 불성. 여래라고 하는 것은 무소존래, 어디로 쫓아오는 바도 없으며, 어디로 쫓아오는 바도 없으며, 영무소고 또한 어디로 가는 바도 없으므로 여래, 고명여래, 여래라고 이름하느니라. 이 대목은 굉장히 간단하네요. 그 이제 이 적정분 제29는 우리 불성을 말로 표현한 것입니다. 위엄 있고 고요하고 고요하다. 좀 더 불성을 좀 더 쉽게 설명을 하려면은 우리가 우리 중생들의 마음은 항상 저 바다에 파도처럼 항상 출렁출렁거립니다. 항상 출렁출렁거립니다. 바람이 많이 불면 많이 출렁거리고, 적게 불면 또 잔잔하게 적게 출렁이고, 아무리 바람이 없더라도 그 바다의 물결은 출렁출렁거립니다. 그러나 그 출렁이는 바다에 저 하늘에 떠 있는 달빛이 바다를 그 달은 그 달이 이제 그 바다에 출렁이는 물에 비추었을 때 달은 그 조금의 그 움직임에 휩쓸리지 않고 가만히 있습니다. 그대로 있습니다. 그대로. 그러나 우리 중생들의 마음은 출렁이는 파도처럼 항상 항상 움직입니다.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빨리 이해가 될 것입니다. 오늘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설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다음에는 제30 일합 이상분을 좀 공부를 해서 제가 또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관심보살.